안녕하세요. 화성시미디어센터 사진강사 이진입니다. 오늘은 저저번달까지 계속 이어서 했던 최애돌 최고로 보정하기 포토샵 강의 인물 피부 보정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선 편들은요, 최애돌 최고로 보정하기로 검색해 주시면은 쫘르르 나오실 겁니다. 포토샵이라는 걸 한 번도 안 해본 완전 초보 어른분들을 위한 것 플러스로 초등학교부터 고등학생까지 청소년들이 굉장히 좀 쉽게 포토샵을 시작해 볼 수 있는 목표를 가지고 있는 최애돌 최고로 보정하기, 말 그대로 나의 최애돌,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을 좀 다른 사람한테 영업을 하기 위해서 예쁘고 멋있게 보정하기 위한 건데요. 이렇게 정말 쉬운 강의 어디서도 찾기 힘듭니다. 자, 그러면 오늘 강의 시작을 해보려고 해요. 자, 근데 포토샵 강의를 듣고는 싶은데 포토샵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원래 포토샵은 유료로 결제를 해서 써야 되는 프로그램인데요. 대신에 픽슬러라고 검색을 하시거나 혹은 포토피아라고 이제 검색을 해주시면 어떤 사이트들이 나오실 겁니다. 그쪽 사이트에 직접 접속하시면 바로 마치 포토샵과 같이 거의 동일하게 쓰실 수가 있어요. 툴들도 메뉴들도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포토샵이 없는 분들은 둘 중에 하나에 들어가셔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참고로 픽슬러보다는 포토피아라고 되어 있는 거를 조금 더 추천드린데요. 포토피아는 아마 영문으로 메뉴가 보이실 거예요. 대신에 픽슬러는요, 한글 메뉴 이름으로 보실 수 있어서 좀 더 직관적이고 편리하게 메뉴를 이해하시면서 찾으시면서 쓰실 수도 있으십니다. 우리는 오늘 여기 인물사진 보정법, 특히 피부결 보정에 관련된 이야기를 할 거고요. 우리가 저번 편에서는 패치 툴이라는 걸 이용해서 좀 주름이나 결 같은 방해되는 주름을 없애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어요. 오늘은 조금 더 넓은 부분인 주근깨 없애는 거, 아니면 여드름 흔적이 이렇게 볼 넓은 부분에 있을 때 그거를 자연스럽게 삭제할 수 있는 팁에 대해서 배워보겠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피부결을 아주 간단하게 좀 뽀샤시하게 보정하는 방법까지 배워볼게요. 자, 그러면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요런 피부결이 안 좋은 경우 같은 경우 이제 큰 점이랑 요런 것들, 주름 같은 거는 요런 걸로 해결하실 수도 있고요. 혹은 가끔씩 요런 주근깨 같은 게 있는 경우도 있어요. 주근깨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일일이 요거 점, 클릭, 클릭. 헉, 언제 해요? 너무나 힘들잖아요. 그래서 요거 말고 다른 방향이 있습니다. 아까 우리가 했던 패치 도구로 하면 된다고요? 안 돼요. 왜냐면 이게 너무나 큰 규모이기 때문에 보세요. 너무 이상하게 황당하게 여기 부분이 여기 쏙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떤 거를 선택을 해주시냐면 얘와 얘 사이에 있는 반창고 복구 브러쉬 도구라고 되어 있는 요걸로 한번 선택을 해볼 거예요. 영어로는 Healing Brush Tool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여기를 이제 우리가 좀 지워볼 건데 여기 지우려고 하는 근처에서 가장 깨끗한 피부를 한번 찾아주실게요. 여기를 한번 가볼까요? 여기 쪽으로 깨끗한 피부를 찾은 다음에 거기를 복제해서 갖다 여기다 붙일 거예요. 그래서 복제한다라는 의미로 얘를 그냥 클릭해 주시면 안 되고요. 여기 Alt 키, 맥에서는 옵션 키를 눌러 주십시오. 그 다음에 깨끗한 부분을 클릭 한번 하고 다시 Alt 키 빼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를 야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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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금 요렇게 지워주시면 티는 좀 별로 안 나는데 before, after 요렇게 이쪽이 지금 고쳐지신 게 보이실 거예요. 요렇게 해서 또 깨끗해진 부분을 Alt 키를 눌러서 기억해 라고 한 다음에 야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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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금 요런 식으로 없애 들어가 주시면 주근깨 같은 것도 우리가 해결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처음에 우리가 Alt키로 깨끗한 피부를 지정을 했잖아요. 그걸로 계속 클릭, 클릭, 클릭 해주시면 안 된다는 거고요. 새로 어느 정도 주변에 깨끗해진 피부를 다시 또 새롭게 Alt키로 이거를 복제해줘 라고 지정을 해주시고 다시 또 그 주변에 야금야금 깨끗하게 해주셔야 된다는 점 포인트입니다. 처음에 했던 그 클릭 방법, 클릭했던 거, Alt키로 클릭했던 거를 가지고 계속 클릭을 해주시면 얘가 어느 순간에 피부가 좀 티가 나요. 어긋나기 시작해요. 자, 우리 시은 여기 이마로 한번 해볼까요? 이마는 조금 더 깨끗하니까 이런 부분들 이런 식으로 지워낼 수가 있어요. 또 역시 before, after, before, after. 자, 그럼 이번에는 피부 결을 한번 해볼까요?
이 사람 보면 피부결 이렇게 좀 약간 맨질맨질해서 깨끗해 보이잖아요. 요거를 한번 같이 해볼게요. 자, 아까 이 언니 피부 되게 깨끗하지는 않았어요. 그쵸? 요거를 한번 좀 깨끗하게 만들어 보실 건데요. 깨끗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아래 이 제일 밑에 배경이라고 되어 있는 레이어 위에 고칠 만한 이미지, 이거랑 동일한 이미지가 필요합니다. 이 이미지를 똑같이 한번 복사할게요. 복사하는 방법은 얘를 오른쪽 버튼 클릭해 주시면 레이어 카피 혹은 레이어 복제라고 되어 있어요. 얘를 눌러주시면 오케이! 똑같은 애가 복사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얘는 자물쇠를 잠깐 해제를 할게요. 지금 제일 위에는 물론 똑같은 이미지지만 똑같은 얘가 올려져 있고 그 밑에 배경에는 얘 그림이 깔려 있어요. 이 상태에서 한번 얘 피부결 지금 너무 안 좋잖아요. 이걸 좀 깨끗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배경 복사라고 되어 있는 얘를 가지고 필터 흐림 효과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흐림 효과, 가우시안 흐림 효과라고 들어가 주시면 얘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확 뿌해져요. 일단 내가 피부결은 좋게 만들고 싶긴 한데, 뽀샤시하게 만들고 싶긴 한데 이렇게까지 뿌해질 필요는 없잖아요. 이 정도로 살짝만 뿌해지게 만듭니다. 이 상태로만 만들고요. OK를 눌렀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내가 필요한 건 여기만 뿌연 거지 다 뿌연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얘 지금 뿌옇게 되어 있는 얘의 지우개를, 여기 지우개 Eraser tool 있죠? 지우개를 선택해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브러쉬 크기 역시 P 옆에 있는 대괄호들을 왔다 갔다 해주신 다음에 진하게 꼭 보여야 되는 부분들은 이렇게 지우개로 지워주시는 거예요. 이런 데는 밀짚 모자 이런 것도 당연히 잘 보여야겠죠. 뿌옇게 보이면 안 되는 것들 있죠. 그 부분을 여기 이렇게 지우개 툴을 이용해서 슥슥슥 지워줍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또 여기서 보시면 입술이 되게 뿌얘졌어요. 입술 있는 쪽도 지워주셔야 돼요. 입술 주름 같은 것도 잘 보이도록 대신에 여기 크기, 브러쉬 크기 같은 거 많이 주의해주세요. 입술 라인 잘 보이게 해놓고 그 다음에 코도 같이 흐려졌죠. 그래서 코 라인만 잘 보일 수 있도록 해볼게요. 이렇게 코 선이랑 그리고 코 구멍 쪽, 코 끝 망울 쪽 위주로는 좀 선명하게 보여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좀 되게 간단하지만 before 부터 조금 뿌얘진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정말 정말 쉽게 초보자들도 얼굴을 좀 뽀샤시하게 만들 수 있는 팁 배워보았습니다. 전에 제가 최애돌 보정하기에서 노이즈라고 하는 기능을 이용해서 얼굴 좀 자글자글한 걸 없앤 적이 있었거든요. 그거랑 같이 한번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강의를 마치겠고요. 다음번 강의 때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모두 건강 조심하시고 올해 마무리 잘하세요. 안녕.